예, 오백사십이 번째입니다. 운이 좋았다고? 나 모욕하는 거니? 아, 이 내용은요, 말씀드리지만 최근에 제가 그렇게 확 꽂혀가지고 또 열심히 보는 일본 작가가 생겼습니다. 나카야마 시치리. 날개가 없어도 라는 책을 읽으면서 아, 야, 이거 참 괜찮다 싶어서 메모해 놓은 걸 에, 이렇게 시처럼 옮긴 건데 거의 같아요, 내용. 예, 이런 걸 표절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서 뭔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어서 이렇게 쓴 겁니다. 와, 일 등에다 기록경신이다. 행운의 여신이 그대 편 맞아. 뭐? 행운? 아니 그럼 내가 운이 좋아 일 등의 기록까지 깼다 이 말이야? 이건 순전히 내가 온몸을 던져 만든 기록이라고. 알겠어? 운이 좋았다니 이건 모욕이라고. 모욕. 음. 어, 이 장면을 읽으면서 에, 내심 고개를 많이 끄덕였거든요. 음. 그래서 이렇게 시처럼 내 걸로 남겨놓고 싶었습니다. 상대는 물론 좋은 뜻으로 말했지만 받아들인 쪽은 모욕으로 간주할 만큼 그간 기울여온 고생과 노력은 정말 대단했던 것이겠다. 운이란 게 정말 있는지는 몰라도 있으면 있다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? 평소보다 출발이 좋았다든지 최상의 몸 상태라든지 등등 말이다. 아, 시험 볼 때도 주로 공부한 게 많이 나왔다든지 <laughs> 그치? 그걸 보통 우리가 신의 도움이라는 기보다는 운, 운이 많이 따랐다. 뭐 그런 쪽으로 말하지 않습니까? 진인사 대천명. 또 그런 말 아닐까. 일단 사람으로서 한계까지 밀어붙여 놓고 이것도 보통 문제가 아닌 거죠. 나머지는 하늘에 맡겨버리는 건 말이다. 나야 한계까지 밀어붙였다고 생각하지만, 그죠? 경쟁자도 뭐 놉니까? 거기도 노력하잖아요. 그지? 그러니까 내가 이기고 지는 것은 하늘에 달렸다. 운에 달렸다. 여기서 하늘, 운은 결국 하늘이죠. 굉장히 추상적인 어떤 절대적 존재. 참 애매합니다만은. 와, 일 등에다가 기록경신이다. 행운의 여신이 그대 편 맞아. 뭐 행운? 아니 그럼 내가 운이 좋아 일 등에 기록까지 깼다 이 말이야. 이건 순전히 내가 온몸을 던져 만든 기록이라고. 알겠어? 운이 좋았더니 이건 모욕이라고. 모욕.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나카야마 시치리의 날개가 없어도에 나오는 내용인데 내용이 워낙 좋아서 안 까먹으려고 이렇게 옮겨놓은 겁니다.